시작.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담사례 지원팀 이현정
장경호 사회복지사입니다.
사회복지사입니다. 복지관 홍보 및 사업 활성화를 위해서 이벤트를 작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어떤 이벤트를 하신 거죠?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를 좀 진행을 했습니다.
혹시 그 유명한 유튜브? 그래서 어떻게 하셨어요?
저희가 3주 동안 이벤트 추첨을 진행을 했고요.
네.
오늘 8명의 추첨 대상자를 뽑기를 통해서 이제 선발하게 됩니다.
최종 8명인 거죠. 제가 세보니까 15,000명 정도가 신청을 해주셨는데, 예, 아쉽게도 8분만 저희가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그 뽑기 현장으로 출발할까요? 고고고! 두근두근 복지관 구독자 유튜브 이벤트 시작합니다. 원장님 뽑아주세요.
<laughs> 오, 많이들 지원하셨네요.
네.
네, 어떤 분이 되실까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예, 한번 뽑았습니다. 와, 네. 남혜옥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laughs>
한 분 더 부탁드릴게요, 원장님.
네, 다음 분 뽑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아, 누굴까요? 궁금합니다.
네. 전찬희님이 당첨되셨습니다.
와, 천찬이님
축하드립니다.
박수.
박수.
<laughs> 이번에 추첨을 해주실 분은 복지관 최고의 미녀 국장님입니다. 자, 따라오세요. 안녕하세요, 국장님.
안녕하세요.
네, 저희 두 분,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네. 아, 제가 두 명 뽑아요?
네, 네.
아, 네. 네.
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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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 자, 과연 행운의 주인공은?
네. 원미영 씨.
아, 예, 축하드립니다, 원명 씨.
네. 네. 한 분 더.
네, 자, 한 분 더. 복지관 최고의 미녀가 뽑는,
맞아.
네, 행운의 주인공은
이화원 씨.
이하원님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두근두근 두근두근. 자, 지금 이곳은 우리 복지관 물류활동실인데요. 복지관 장혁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자, 가볼까요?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복지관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한 명 추천해주세요, 장혁님. 자, 복지관의 장혁. 자, 누굴까요? 이원환님 축하드립니다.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뽑기를 해주실 우리 참여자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떠나보겠습니다. 가시죠.
두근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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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두근두근두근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 한 명 뽑아주세요. 자,
안녕하세요. 아, 뽑으면 되나요?
네.
예.
자, 누구죠?
네.
와,
누구지?
이종민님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두근두근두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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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근두근두근.
축하드립니다. 아유, 축하드려요. 두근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아, 감사합니다. 공주시 장애인 복지관의 하이테크 서라운드 시스템, 최첨단 보범 라디오 시스템 담당자를 만나보다 나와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유튜브 구독 이벤트 뽑기를 진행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한 명 뽑아주세요, 전문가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아무나 뽑으면 되는 건가요?
네.
네.
자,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두근 누굴까요?
네, 축하합니다. 정연순 당첨자님.
와! 두근두근 복지관 유튜브 구독자 이벤트를 진행하기 위해 직업지원팀이 왔습니다. 자, 가실까요? 뿅! 자, 한 명 뽑아주세요.
네.
두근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행운의 주인공은?
당첨자는 김영록입니다.
와, 박수!
자, 앞으로도 유튜브 이벤트와 함께 복지 정보와 재활 상담 관련된 정보를 계속 업데이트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로 공주시 장애인복지관 유튜브가 많이 활성화되었고 앞으로도 더 큰 발전이 예상됩니다. 자, 다양한 이벤트, 신박한 이벤트는 앞으로도 계속 진행될 예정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